괴테 서동 시집을 읽어드리겠습니다. 또 다른 한쌍 괴테. 사랑은 커다란 이익이다. 이보다 더 짭짤한 수익이 있을까? 권력이나 재력은 얻지 못해도 그대는 가장 위대한 영웅과 같다. 사람들은 예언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듯이 와믹과 아스라에 대한 이야기를 하리라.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름을 부르리라. 그 이름은 모두가 알고 있다. 그들이 무엇을 하고 어떤 일을 했는지 아무도 모르지만 서로 사랑했다는 것은 알고 있다. 그것으로 족하다. 사람들이 와믹과 아스라에 대해서 알고 싶어 한다면.